여기 한국인인 것을 숨기고 싶어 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한 가정에 입양돼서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랐지만 한국인이라고 멸시하는 사람들 때문에 큰 상처를 입으며 살아왔습니다. 특히 그가 취업한 회사의 부사장은 동양인을 싫어했기 때문에 그는 항상 눈칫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이 일하는 프랑스 사장에게 한국인임을 들키고 마는데요. 하지만 프랑스인 사장이 보여준 반응은 전혀 뜻밖의 반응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비에 마르탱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프랑스로 입양된 한국계 프랑스인으로 항상 저희 조국 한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제가 한국을 사랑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릴 때는 오히려 숨기고 싶어 했죠. 프랑스로 오기 전 어린 시절 부모님은 사고를 당해 돌아가셔서 저희 형제 세 명은 삼촌 집에 얹혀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촌네 집은 그리 넉넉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만 하더라도 한국은 지금처럼 잘 살지 못했죠. 오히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들 중 하나였습니다. 이미 삼촌네 집에는 네 명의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자기 자식도 아닌데 일곱 명이나 키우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셨겠습니까? 그래서 삼촌은 결국 저희를 보육원에 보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삼촌을 미워하고 원망했지만 다 큰 지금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형제가 서로 의지하며 보육원 생활을 견뎠지만 또다시 가족과 생이별해야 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른들은 제가 입양을 갈 거라고 했고 형제들과 떨어지는 것이 싫었던 저는 공항에 와서까지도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코 크고 하얗고 파란 눈과 초록 눈의 사람들, 양부모님께서는 저를 보고 인자하게 웃어주셨지만 그때는 겁에 질려 그런 인자한 모습마저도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한 달간은 한국이 그리웠고 형제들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양부모님께서는 제가 마음을 열도록 기다려줬고 어린 아이로서 부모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던 저는 살뜰히 보살펴주고 항상 맛있는 음식도 많이 해주는 어머니와 바쁘다 보니 많은 시간은 못 내지만 쉬는 날마다 저를 데리고 나들이 나가는 자상한 아버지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차 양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자라남에 따라 제가 양부모님과 다르게 생겼다는 것에 대해서 자꾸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양부모님 주변에는 배려심 깊은 어른들이 많아 입양아인 걸 알면서도 내색하지 않았지만 문제는 제가 학교를 들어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솔직합니다. 못생겼는지 잘생겼는지 키가 작은지 큰지 모든 걸 솔직히 말하죠. 솔직한 것은 순수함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 큰 상처를 입히기도 합니다. 저는 제가 프랑스인이라고 우겼지만 아이들은 저를 보고 입양아가 무슨 프랑스인이냐면서 놀렸습니다. 더 큰 상처가 된 말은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러는데 너는 한국이라는 가난한 나라에서 왔다며? 거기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못 씻어서 더러운 애들이 많다고 하던데 너도 한국 살 때 그랬어? 정말 친한 친구라고 생각해서 딱 한 친구에게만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말했는데 그 친구가 제가 한국인인 걸 소문내버린 것이죠. 그 당시엔 한국이라는 나라가 유명하지 않다 보니 아이들은 제가 한국인이라는 소문을 듣고도 그런 나라도 있냐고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친구가 부모님에게 한국에 대해 물어봤다가 가난한 나라라고 알게 되자 저를 못 먹고 못 씻는 나라에서 온 동양인이라고 놀렸던 것이죠. 그때 일은 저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성인이 되고 나서도 절대 먼저 한국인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저희 양부모님께서는 제가 제 뿌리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안타까워하셨지만 저의 다친 마음은 커갈수록 더 굳건해져 갔습니다. 그 시절엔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훨씬 거리낌 없이 했었고 학교나 직장에서 대놓고 차별받는 것도 흔했으니까요. 치과 기공사 자격증을 딴 저는 여러 번 면접에서 떨어진 끝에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치과 보철물을 만드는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프랑스에서 자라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문제없고 모든 교육과정을 프랑스에서 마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들이 토종 프랑스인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면접 때 저를 본 회사 사장은 동양인인 저를 탐탁치 않게 여겼지만 면접을 같이 본 다른 상사가 저를 인상이 좋고 성실해 보인다며 같이 일하고 싶다고 강력하게 어필한 끝에 취직될 수 있었죠. 어릴 때부터 손재주가 좋았던 저였기에 회사를 다닌 지 이 년도 안 돼서 사람들은 참 솜씨가 좋다고 제 능력을 인정해줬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회사 사장은 저를 볼 때마다 영 마땅찮은 시선으로 쳐다보곤 했어서야. 특별히 저에게 일을 더 많이 시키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다른 직원들과 확연하게 다른 태도의 퉁명스러운 시선만으로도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왜 사장이 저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친한 회사 직원들과 술집에 모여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있던 동료들이 상당히 술에 취한 상태였고 무르익은 술자리에는 진솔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회사에서 만난 동료긴 했지만 사이가 좋다 보니 서로 집에 자주 초대하곤 했고 사적인 이야기도 자주 했습니다. 옛날 과거 이야기를 하던 동료들은 부모님이 이혼하셨던 가정사 혹은 결혼한 와이프와 이혼한 이야기 등 자신의 상처를 이야기했습니다. 먼저 동료들이 자신의 치부를 드러냈기 때문인지 그때 술 취한 저는 별안간 용기가 났습니다. 저도 사실은 한국에서 프랑스로 입양되었다는 말을 했고 처음에 학교에 갔을 때 동양인이라고 놀리는 것 때문에 힘들었다고 제 상처를 고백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저를 다독이며 위로해줬고 한국인이면 어떻고 동양인이면 어떻겠냐고 말하면서 그 밤은 그렇게 훈훈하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주일 뒤 그때 한국인이라고 고백한 걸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일에 관련된 게 아니면 저한테 말도 안 걸던 사장이 저에게 혹시 한국인이냐고 질문을 해온 것입니다. 저는 사장이 제가 한국인인 걸 어떻게 알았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봐도 제가 한국인인 걸 말해준 건 그 술자리가 유일했습니다. 거기 있던 동료 중 한 명이 제가 한국인인 걸 떠들고 다닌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또 어린 시절처럼 뒤통수를 맞았다는 생각에 화가 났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사장은 한국인이냐고 재차 물어왔죠. 거짓말은 할 수 없었기에 저는 한국인이 맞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안 그래도 동양인을 싫어하는데 가난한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더 싫어하겠구나라고 울적해졌습니다. 하지만 사장의 반응은 전혀 예상 밖이었습니다. 아, 그래? 자네 한국인이었구먼. 괜히 오해했군. 사장은 난생 처음으로 저에게 미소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한 눈으로 사장을 쳐다보았습니다. 사장은 제 어깨를 두들기더니 수고하라며 갑자기 가버렸죠. 나랑 몸이 닿는 것도 싫어하던 사장이 내 어깨를 두들긴다고? 이게 무슨 일이지? 저는 영문을 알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들은 그 뒤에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사장이 저에게 먼저 좋은 아침이라고 아침 인사를 건넨 것입니다. 제 인사조차 건성으로 받던 사람이 말이죠. 사장이 저를 탐탁지 않아 한다는 건 이 회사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기에 옆에 있는 동료도 입을 딱 벌리고 놀라워했습니다. 일을 시킬 때도 말투도 훨씬 부드러웠고 저를 볼 때마다 차가운 시선도 사라졌습니다. 백팔십 도 달라진 사장의 변화에 적응을 못하던 저는 점심시간에 상사에게 사장의 사연을 듣고 나서야 왜 태도가 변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사장이 저를 싫어했던 이유는 단순히 동양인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중국인으로 착각한 것이죠. 사장은 중국인만 보면 아주 싫어했는데요. 예전에 중국인 친구가 자신에게 사기를 쳤기 때문입니다. 사장은 그 친구가 어릴 때부터 돈을 좋아하고 계산적인 면은 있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나쁜 품성이 아니라고 믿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처지라고 빚 때문에 힘들다고 하소연하는 중국인 친구에게 사업자금으로 모아두고 있던 큰 돈을 선뜻 빌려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국인 친구는 돈을 받자 자취를 감춰버렸고 어려운 처지라고 빚 때문에 힘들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심지어 그가 그렇게 등쳐먹은 사람은 사장만이 아니었죠. 사장 말고도 여러 사람이 그 중국인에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사장의 배신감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중국인 입양아였던 그 친구가 괴롭힘 당했을 때 도와주며 보호해주다가 서로 친해진 둘이었기 때문에 은혜를 원수로 갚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사장은 그 돈을 다시 모으려고 오 년 동안 밤낮 없이 일했다고 합니다. 사장님은 사업을 하면서 그 뒤에도 중국인과 일할 기회가 두 번 정도 있었는데 그 중국인들마저 지나치게 교활한 면모를 보여줘 거래를 그냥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양인인 저를 보고 중국인이 아닌가 의심하며 회사에 들어오는 것을 탐탁치 않게 봤죠. 점심시간에 나갔다 올 때마다 중국 음식을 먹고 들어왔다는 저를 보고 사장은 제가 중국인일 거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인이 아니면 나갈 때마다 중국 음식을 먹겠냐는 거였죠. 저는 중국 음식이 좋아서 먹은 게 아니라 도시락을 싸오기 귀찮은 날 근처 가까운 차이나 레스토랑에 가서 몇 번 끼니를 때운 거라 사장이 그런 오해를 했다는 것이 황당했습니다. 그러나 워낙 중국과 관련된 것이라면 치를 떠는 사장이었다고 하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